안녕하세요, 콜라병입니다. 제가 비키니를 입고 춤을 추고 있죠. 저는 옛날에 어떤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거기 춤을 되게 못 추는데 되게 막 즐겁고 자유롭게 막 멋있게 사람들 눈치 안 보고 춤추는 그런 분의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되게 뇌리에 확 꽂혔던 것 같아요. 헉, 나도 저렇게 멋있게 당당하게 자유롭게 춤을 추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가지고 항상 춤추는 영상을 넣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달력을 앞에 들이민 이유가 확진자로 보낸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길더라고요. 아, 이제는 나도 빼야 될 때가 됐다. 왜? 봄이잖아요? <laughs> 정신 차려보니까 벌써 3월이더라고요. 1, 2월이 사실 생각이 안 나요. 지금 달력 넘기는 속도 보이시죠? 하루하루 어떻게 보내는지 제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아니, 내가 16일엔 뭐 했지? 22일엔 뭐 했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살은 쪄 있어. <laughs> 제일 슬플 때죠. 살은 내가 쪘구나. 제가 72에서 한참 머물러 있다가 82로 올라왔는데 사실 72일 때도 제가 욕심이 안 나서 72에 머물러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냥 며칠 이렇게 참고 하면 또 며칠은 또 식욕이 땡기고 그거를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조절이 됐었어요. 그래도 72때는. 근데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게 조절이 안 되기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아, 2주는 정말 넘기지 말자. 선을 넘겨버린 거죠. 그 다음서부터는 정말 그냥 손 놓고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오랫동안 이렇게 먹었던 습관들이 있잖아요. 길게. 그러니까 되게 빨리 몸이 적응하는 거예요. 내가 원래 십몇 년 동안을 먹었던 습관이 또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와, 진짜 너무 허무하게 돌아왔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을 그냥 손을 놔버렸던 것 같아요. 그러고 정신 차려보니까 벌써 3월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laughs> 제가 배달 음식에 한 달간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그냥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배달 음식 시켜 먹고, 돼지저금통도 또 배를 갈라가지고 이렇게 또 배달 음식도 먹고, 휴대폰에 결제 그것도 좀 한도를 늘려가지고 또 배달 음식을 먹고, 정말 식탐에 미치니까 사람이 진짜 와, 멈추질 않더라고요. 특히 배달 음식 너무 맛있잖아요. 아는 맛이 가장 맛있다고, 아, 오늘까지만 먹어야지. 아, 그리고 내일 되면 또 리셋돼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오늘까지만 먹을 거야. 최후의 만찬이야. 그리고 또 리셋돼 있는 거예요. 내일 되면. 오늘까지만 먹을 거야가 정말 주문같이 <laughs> 매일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아, 오늘까지만 먹자. 아, 내일서부터는 진짜 아우, 장난 아닐 거야. 나 다이어트 한다니까.
아, 오늘까지만 먹자. 오늘까지만, 오늘까지만. 그리고 다이어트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살이 쪄가는 거예요. 살이 찔 때 살이 정착하지 않았을 때랑 살이 정착해서 내 몸의 일부가 됐을 때랑 느낌이 틀리잖아요. 이렇게 출렁이는 뱃살을 보면서 눈물이 이렇게 뚜루루루루 <laughs> 정말 미쳐버리겠다. 약간 그런 느낌? 막 등살도 서서히 이제 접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구독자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살 노력하고 있는데 살이 안 빠진다고, 그래서 포기하고 싶다고. 근데 저는 포기하고 싶을 때 항상 저 자신한테 물어봐요. 저도 포기하고 싶을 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 너 다이어트 포기했을 때 미련 안 남을 자신 있어? 자신이 없더라고요. 말랐다는 소리도 듣고 싶고 막 옷도 막 마음껏 입어보고 싶고 사이즈 걱정 없이, 사이즈가 없어서 못 입는 경우도 아직도 있거든요. 제가 34니까 살 좀 쪄야 되겠는데 이런 얘기도 좀 듣고 싶고, 루즈핏을 입었는데 뚱뚱해 보이는 게 아니라 날씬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핏감. 이거는 제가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자신이 없어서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날짜를 정해놓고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요. 딱 디데이 180일로 정했거든요. 시작은 2월 22일서부터 시작을 하긴 했는데 작심 3일로 자꾸자꾸 끝나더라고요. 아, 이거 공개적으로 올리지 않으면 내가 흐지부지 되고 그냥 끝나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2월 22일서부터 시작해서 180일이면 8월 20 제가 좋아하는 비키니를 입고 바디프로필 사진을 찍으려고 해요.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엉덩이를 꼬집는 버릇이 있다 보니까 엉덩이 상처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비키니로 잡은 것도 있거든요. 엉덩이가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절대 건드리지 않기, 상처. 그리고 연고 열심히 바르기. 내가 원하는 몸매를 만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기간을 정해놨고요. 제가 운동을 하는 걸 브이로그에 올리긴 하지만 이 운동이 언제 제가 운동을 했는지 정확하게 저도 보는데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날짜를 써놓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기록을 좀 해놓으려고 해요. 운동을 안 한 날은 운동을 안 했다. 운동을 안 한 날도 있을 거고 뭔가 먹은 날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그냥 다 기록을 해놓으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정말 다이어트 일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3월 6일서부터 기록을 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3월 5일 전에는 기록한 게 요게 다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으면 네, 곧 여름입니다. <laughs> 다 같이 화이팅 해봐요. 네, 저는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어트 브이로그 콜라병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안녕!